자, 베라 이백삼십일 번 있습니까? 어, 있어요? 축하합니다. 축하해요. 어려워 주시면. <laughs> 자, 간단하게 뭐 도미노 피자 좋아해?
네.
볼게요. <laughs> 눈빛이 달라졌네. 네, 혼성팀, 남녀 혼성팀. 네 개만 얘기해요. 선착순.
코요태 남녀공학 놀라샤.
어, 계속해서 점 어, 박수 볼게요. 어, 자. 트와이스 더하기 비티에스는 열여덟 명 축하드립니다. 아, 네.
백십육 번 있어요?
백십육 번 있어요? 백십육 번? 오, 축하합니다. 오케이, 축하합니다. 어, 또 한 자리다. 구 번 있어, 구 번? 오, 축하드립니다. 아이고, 축하합니다. 진심으로 축하해요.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와, 너는 되겠다. 좀.